오랜만에 영상을 올려보려고 해요. 오랜만에는 아니죠? 아니죠? 몇 일 안 됐죠? 이번에는 몬스터 길들이기 7강화에서 이제 합성을 해볼 건데요. 7강화를 대전마 서버에서 합성을 할 겁니다. 우선은 들어가 보죠. 제 계정이고요. <clears throat> 여기 보시면 7강화가 나르랑 가이우스밖에 없잖아요.
누구를 홀리고 싶으면
여기 또 제 입금을 네.
다음엔
이번 합성할 거는요, 미나랑요 앨리스랑 합성해 볼 거고요. 미나랑 앨리스. 제발 좋은 거 나와라. 제가 이거를 만들라고 며칠 동안 막 고생고생 해가지고 제발 예쁘고 귀여운 거 나왔으면 좋겠다.
더 이상 소중한 것을 잃기 전에 행동에 나서야 합니다.
완전 쓰레기 나왔어. 예. 뭐 이런 게 나와.
더 이상 소중한 것을 잃기 전에 행동에 나서야 합니다. 더 이상 소중한 것을 잃기 전에 행동에 나서야 합니다. 더 이상 소중한 것을 잃기 전 우리 더 이상 소중한 우린 절대 약하지 않아요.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렸던 것입니다.
알았어.
평범한 누구를 홀리고 싶으면 너무너무 좋아한다고 말해보세요.
남자라면 장비빨. 그것은 진리.
네, 이제는 대전 한번 해보죠. 대전. 제 생각으로는 이거 복잡해놓고 회피. 공격. 공격을 지원하면 이거는 아니, 뭐 이렇게 안 좋은 게 나와. 제가 원했던 건 막 다른 건 줄 알았죠. 막 진짜 아니 여자끼리니까 어차피 여자가 나올 건 알고 있었어요. 아니 남자가 나올 수도 있는데 나올 거라고 생각은 안 했는데. 이겼다 이 판. 강화를 좀 해야 될 것 같네요. 강화. 강화 플러스 5를 전부 다 팀을 만들어 놓은 다음에 하면 될 것 같네요. 근데 연기하신 게 처음이네. 여기서 정리해야 아, 둘 다 선승여자죠. 47, 47, 80. 네. 그래도 109짜리 120, 180. 어디 갔어요? 아까 했던 거랑 똑같이 합시다. 이게 한 10분에서 30분 정도 영상이 될 것 같네요. 아, 이번엔 질 수도 있겠어요. 이거 어디겠지? 이길 것 같네요. 아무래도 요번은 1, 2, 3, 4, 5. 다 6, 강화가 6된 거랑 그리고 플러스 2, 플러스 5가 되신 분인데 저는 안 그래도 7성이니까 6성보다는 7성이 더 좋으니까 할 수 없이 제가 이기는 거겠죠. <clears throat> 계정으로 합성해준 것도 하고 있으니까 이메일 좀 적어주세요. 이메일 적어드리면 제가 아니 카톡 이메일 적어주세요. 비밀번호는 없어도 되니까 이메일만 적어주시면 제가 합성해드리겠습니다. 합성. 이번 질 수도 있겠네요. 강화가 이렇게 이 사람 죽겠다. 아, 죽겠다, 죽겠다. 죽겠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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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겠다. 이렇게 전 지게 되었답니다.
그러면 10분에서 30분 어쨌든 걸로 하고 여기 있는 아이템을 다 쓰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못 쓰겠다. 칠성도 합성할 수 있나?
누구를 홀리고 싶으면 너무너무 좋아한다고 말해보세요.
머리가 없어. 아, 미나.
우린 절대 약하지 자신을 믿고 자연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
미나한테 예린하다니. 그게 인디아야. 잠시만. 이 다리에 이 상처. 미나가 낸 상처인데. 머리카락 날랐어. 잠깐만. 잠시만. 미나 머리카락 잘랐잖아.
우린 절대 약.
가이오스 좀 바꿔야겠어. 아, 잠시만. 얘는 다 똑같잖아. 루돌프스. 브루나이트. 얘는 바꾸기 싫어. 다 못생겼어. 인디아. 얘는 괜찮은데. 이상해, 이상해, 이상해. 아, 얘는 다 이상해. 얘가 제일 나은 것 같아.